전 영상에서 여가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뭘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확실히 뭘 하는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아주 여러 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 이 여가부 당장 없애버려 하는 여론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론은 현재 진행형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아니 아무리 사람들이 폐지해라 폐지해라 한다고 해도 이게 진짜 폐지될까? 바로 이 걱정이죠. 과연 이 수많은 들을 해오고 그리고 하고 있는 이 여성가족부 진짜 폐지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의 일 급 비밀, 많은 국민들의 염원, 여성가족부 진짜 폐지될까? 편 지금 시작합니다. 아니 도대체 얘네가 뭔 들을 해왔길래 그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라도 설명해 드리자면, 뭐 한국 남성 중에 사십구 퍼센트가 성매매자다, 한국 남자들 다 잠재적 가해자다, 뭐 이런 소리를 해왔습니다. 아니 사실 이런 문제 한 개라도 나오면 진짜 문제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 만 하고 끝냈으면 다행일 정도입니다. 이 여성가족부 이러면서도 알 수 있듯 이 여자와 가족에 관련된 일을 하는 부서인데도 불구하고 이마저도 제대로 일을 한 적이 거의 없죠. 그 위안부 할머니 다들 아시죠? 이분들에게조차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는데, 아니 여성가족부라며 그게 말이 돼? 싶은데 이게 진짜 사실입니다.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위안부에 관련된 소송이든 시위든 심지어 일본이 위안부 관련 망언을 할 때조차도 여가부는 단 한 번도 위로의 말 한마디 한 적이 없었죠. 뭐 이 외에도 진짜 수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진짜 이 여가부 문제점만 나열해도 하루 꼬박 세워서 말해도 다 못 말할 지경이죠. 아, 그러다 보니 현재 여성가족부를 폐지해야 한다는 여론이 많은 상황인데요. 그런데 사실 여성가족부는 설립 이후부터 폐지해야 된다, 아니다, 폐지하면 안 된다, 이런 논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이천팔 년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도 크게 논의되었죠. 근데 당시 문재인, 최열, 박원순 등등이 나서서 여가부 폐지에 적극 반대를 하면서 결국 여가부는 폐지되지 않은 채 존치하기로 결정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이때 폐지됐어야 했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난 이후 여가부는 어떤 행보를 보였을까요? 아니 이렇게 한 번 폐지될 뻔했으면 일 잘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근데 그게 정상인데 얘네가 보통 비정상이 아니에요. 그전보다 더한 똥을 싸제끼기 시작한 거죠. 특히 대한민국에서 젠더 갈등이 심화되기 시작한 그때부터 이 여가부의 문제가 더더욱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천십오 년 등장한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메갈리아. 이후 워마드까지 등장하면서 대한민국의 젠더 갈등은 더더욱 심해졌는데요. 이때 여가부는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아니 당연히 여성가족부인데 젠더 갈등, 남녀차별 뭐 이런 거 해결하려고 노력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사람이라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데 여가부는 오히려 이 젠더 갈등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더 부추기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는 혜화역 시위에 정부 고위층과 여성가족부 장관이 직접 방문해서 독려하기도 했죠. 이 외에도 엄청 많습니다. 여성을 무조건 피해자로, 남성을 무조건 잠재적인 범죄자로 낙인 찍는 발언과 교육 자료를 만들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 이 여성가족부의 활동이 수많은 여성 특혜와 남성 혐오, 더 나아가 남녀 갈라치기 앞장선다는 비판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그러다가 한 가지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마인크래프트 미성년자 이용 불가 사태, 셧다운제로 인해서 이 마인크래프트를 미성년자들이 이용하지 못한다 라는 거였는데요. 아니 다른 나라에서는 교육용으로 쓰는 게임을 우리나라는 성인용 게임이 되는 게 말이 되냐고. 결국 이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서 제대로 일도 안 하는 여성가족부를 폐지하라 라는 여론이 확 커지게 된 겁니다. 그 전까지 뭐 젠더 갈등도 선 넘은 거 맞는데 이제 뭐 문화 통제, 탄압 이런 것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냥 선 가지고 줄넘기 이 단 뛰기 정도 해버린 거지. 결국 많은 국민들은 현재 여가부 폐지에 찬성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니 뭐 알겠어. 그래서 이거 진짜 폐지될 수 있는 거 맞아? 그게 일단 이 여가부 폐지를 반대하는 사람이랑 찬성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들어봐야 하는데, 일단 반대하는 사람들이 어떤 주장을 하는지 들어봅시다. 당연히 아무리 얘네가 잘못을 해도 폐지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유들을 살펴보면 아니 이거 좀 잘못했다고 부처를 폐지하겠다는 게 말이 돼? 그러면 아이엠에프 때는 경제 위기가 왔으니까 경제부처를 없앴겠네? 이런 식으로 잘못을 했다고 폐지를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뭐 세월호 때 해경을 해체한 거랑 뭐가 다르냐고 이야기하는데 이건 좀 다르긴 하죠. 뭐 아무튼 결국 여가부를 폐지하지 말고 개편 혹은 강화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아직까지 여성가족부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현재 여성가족부는 여성정책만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청소년 정책, 위기 청소년 보호, 그리고 다문화 가정 보호 등 가족적인 측면에서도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더 많은 위협에 노출되어 있어 여가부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여성가족부의 이 년간 성폭력 지원 건수가 삼십만 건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주제 폐지, 해바라기 센터 같이 잘한 일도 있으니까 지켜봐야 한다고 하죠. 뭐 무슨 일을 하고 왜 필요한지는 알겠어. 근데 이거 다른 부처에서는 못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런 김에 여가부가 왜 폐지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진짜 없어져도 되는지 한번 보죠. 일단 여가부 폐지에 찬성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들어봅시다. 여가부는 폐지돼도 상관없다. 그 고유한 업무라고 볼 것도 없잖아. 아니 아까 여가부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한다며? 네, 맞습니다. 뭘 주관하는 건 있긴 한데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여가부가 다른 부처에서 이것저것 가져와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여가부가 생길 때 여자 관련된 업무 좀 가져와서 만들었다는 거지. 결국 이 여가부를 폐지해도 원래 업무를 담당하던 부처에 넘겨주면 된다는 겁니다. 사실 당연하게도 원래 있던 걸 가져오다 보니까 유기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도 하죠. 그럼 진짜 돌려보내도 상관없을까요? 지금 여가부가 하고 있는 그런 사업들을 살펴봅시다. 뭐 여러 업무들이 있긴 한데 거의 다 업무 이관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죠. 노동시장에서 여성 경력 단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성부보다는 고용노동부가, 위안부 피해자 지원 같은 문제는 보건복지부나 외교통상부, 성폭력 예방 및 피해자 지원은 법무부, 사법부, 검찰, 경찰, 그리고 영유아나 청소년의 문제는 교육부나 보건복지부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히려 여성가족부가 다른 부처의 영역을 침범하고 있다고 보여지기까지 할 정도죠. 그러다 보니 이런 부분들에서 충돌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최근 문제가 되었던 셧다운제의 경우에는 여가부에서는 강제적인 셧다운제를 시행을 했고, 문체부에서는 선택적인 셧다운제를 실행해서 각각 지금까지 시행이 되어오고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여가부 없어도 기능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네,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여가부를 폐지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여가부가 하고 있는 일이 멈출 일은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예산도 절감할 수 있고 기능적인 면에서 더욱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가부 폐지를 반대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요. 아니 그렇게 막 여가부가 하는 일 다 나눠준다고 해도 제대로 될 것 같아? 이렇게 여가부가 아니면 일을 제대로 못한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사실 노동 관련해서 직장 내 성희롱이나 성폭력 같은 게 일어나면 고용노동부에서 잘 해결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여가부가 잘 해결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이와 함께 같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일 못하는 거 그거 다 여가부가 힘이 너무 약해서 그래. 예산도 좀 팍팍 주고 수사 권한도 좀 주고 어? 그렇게 했으면 일을 얼마나 잘했겠어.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까지 하고 있죠. 아니 지금도 일 못하는데 거기다가 권한까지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봐도 비디오지. 뭐 그래도 이 예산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돈 얘기 한번 해보자면 여가부 폐지 찬성 이유로 이 예산 얘기도 빠질 수 없는데요. 여가부 예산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조 이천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성인지 예산이라고 해서 남녀 차별을 없애기 위해 주어지는 예산이 있는데 이건 무려 삼십오조죠. 물론 이 성인지 예산을 모두 여가부에서만 사용하는 건 아니고 각 부처마다 나눠서 쓰고 있긴 한데, 그런데 문제는 이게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 감사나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인지 예산뿐만 아니라 여가부 예산 자체로도 항상 제대로 쓰고 있는 거 맞냐 라는 이야기가 계속되었죠. 실제로 이 예산을 가지고 연말 회식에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 이 여가부의 예산들이 진짜 필요한 곳에는 안 쓰이고 불필요한 곳에는 쓰인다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죠. 아니 양성평등에 예산이 쓰여야 하는데 남혐 논란이나 만들고 있으니까 이 남혐 논란에서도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여성가족부 폐지 찬성의 이유 중 이 논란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름이 여성가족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남혐 논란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실제로 여성가족부가 만든 성평등 교육 자료 안에는 이런 말까지 적혀 있는데, 김치녀는 혐오 표현이지만 김치남은 혐오 표현이 아니다. 여성은 피해자고 남성은 잠재적 가해자다. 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말들이 적혀있던 거야. 이걸 또 학교에다가 교육 자료로 내세울 정도였죠. 이런 것에서도 알 수 있듯 오히려 여가부가 젠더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가부의 남혐 논란이 끊이질 않았는데 계속 설명을 해드리면 영상이 끝나질 않을 것 같으니까 일단 넘어가고, 이어서 여성가족부 폐지에 찬성하는 사람들의 주장에 대해 알아보면 그 다음으로는 여가부의 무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까도 말했듯이 여러 부처에서 뺏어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일을 잘 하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예전부터 그 여성부가 정부 부처 평가에서 만년 하위에 이를 정도로 무능함을 보이고 있다고 하죠. 게다가 여성가족부로서 입을 열어야 할 때마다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은 것도 문제인데, 특히 박원순, 오거돈 사건 때는 피해자를 피해 호소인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아무런 입장을 밝힌 적이 없었죠. 누구보다 앞장서서 피해자를 지원하고 대변해야 하는 여가부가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특정 상황을 가려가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가부를 폐지해야 하는 이유는 부처의 존재 이유입니다. 이 여가부에 대한 비판 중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 여가부라는 부처 자체가 자리 보존을 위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죠. 사실 이 여가부의 장관, 차관들을 살펴보면 초대 장관 한명숙 장관을 시작으로 특정 대학 출신들이 대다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단체나 집단에서 계속 이 여가부 장관과 차관의 자리에 오르다 보니 그쪽에 관련된 사람들의 자리를 보존하기 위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있죠. 특히 국회에 진출해 있는 여당 국회의원 중에서 이곳 출신이 많은데 결국 여가부가 폐지되면 자리 하나 사라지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 자신의 지인 혹은 관계자들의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 폐지를 반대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찬성 측의 주장을 좀 살펴봤는데 아무리 봐도 여가부가 폐지되어야 하는 쪽이 좀 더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 그래 알겠어. 근데 이거 진짜 폐지될 수 있는 거 맞냐고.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는 일단 국민들이 얼만큼 여가부의 폐지를 바라는지를 알아봐야 하는데요. 이 여가부의 폐지에 관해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설문조사에 따르면 폐지 찬성이 사십팔 점 육 퍼센트, 반대가 삼십구 점 육 퍼센트였죠. 아니 이거 남자들이 다 폐지 투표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중 남성이 오십구 점 일 퍼센트, 여성도 거의 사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리고 다른 설문조사에서 여가부의 운영에 대해 조사한 게 있는데 남녀 모두 칠십 퍼센트가 넘게 여가부가 운영을 잘못하고 있다고 답했죠. 이 설문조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단순히 남녀 문제가 아니라 대국민적인 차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가부가 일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상당수가 폐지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시작된 여성가족부 폐지 청원에는 이십육만 명이 넘는 수가 청원을 할 정도이죠. 아니 그래도 이게 국민적인 이슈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네, 맞습니다. 그런데 다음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현재 대선 후보들 혹은 그 정당의 의원들의 의견을 들어볼 필요가 좀 있는데 국민의힘 유승민 후보의 경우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가부는 별도의 부처를 만들고 장관, 차관, 국장들을 둘 이유가 없습니다. 여가부 장관은 정치인이나 대선 캠프 인사에게 전리품으로 주는 자리에 불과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겠습니다. 사실 이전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도 여성가족부 폐지에 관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홍준표 후보의 경우에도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여성가족부를 보건복지부와 통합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별 갈등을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능력에 따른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할당제를 점진적으로 폐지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여성가족부 폐지에 대해 찬성하는 입장을 밝히셨죠. 뭐 국민의힘은 알겠어. 근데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후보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우리 사회 전체로는 여성이 아직도 계속 임금, 승진, 역할 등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여성이든 남성이든 가릴 게 아니라 추가적인 차별 시정을 위한 확대 재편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가족부 폐지를 반대했었죠. 결국 현재 대선 후보들의 코멘트와 국민들의 상황을 봤을 때 다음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다면 여가부가 폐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항상 논란만 일으키는 여가부가 하루빨리 폐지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진실만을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